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진주에서 온 황재원입니다. 네. 아, 오늘 아, 특별히 사월 특강으로 에, 제가 그 양현 교수님의 그 특강을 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아, 감명 깊었고요. 아, 제가 대입 준비를 할 때 아, 정말 국어 만점을 위해서 주구장창 외웠던 작가분과 그 작품의 이름이 이렇게 제가 이 강연에서 이렇게 듣게 되니까 굉장히 좀 감회가 좀 새로웠습니다. 아, 제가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어, 뭔가 이 세상의 이치를 조금씩 깨닫는 느낌이 있는데, 아, 공짜 점심은 없다 이런 얘기를 아, 많이 좀, 어, 뭔가 좀 이렇게 깊이 아, 좀 이해가 되고 하는 시점인데, 아, 최근에 또 공짜 술이 없다는 아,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아, 지난달에 아, 정말 지난달 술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거를 한 병, 어, 선물 받아갔더니 아, 이상옥 교수님께서 그 시를 꼭 써야 된다, 아, 이 말씀을 하셔서 아, 정말 세상의 이치에 아, 따르는 모범적인 자세를 보이고자 예, 오늘 나왔습니다. 아, 오늘 보니까 저 벚꽃주가 있던데, 아, 다음 달 다시 한번 시를 쓰더라도 벚꽃주가 굉장히 아, 좀 탐이 납니다. 아, 맑은 내일이 아, 천구백사십오 년도인가 아, 지금 회사가 창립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역사를 보면은 굉장히 그 숫자와 관련돼 있는 크나큰 사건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오백구십이 년 하면은 임진왜란이 있었고요. 천팔백구십오 년 하면은 어, 갑오경장, 아, 뭐 천구백오십 년은 너무나 잘 아시고 천구백육십사 년은 제가 태어난 아, 해입니다. 예, 그리고 아, 너무 잘 아시는 천구백사십오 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맑은 내일도 창립한 아, 해고, 어, 그 다음에 저희 어머니도 천구백사십오 년에 어, 태어나셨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음, 아, 여기는 나오지는 않네요. 그래서 맑은 내일이라는 아, 제목을 가지고 아, 시를 예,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졸시지만 예, 좀 감상 부탁드리겠습니다. 맑은 내일. 술은 기억의 용해제다. 그렇게 큰 울음을 들어본 적이 없다. 땅을 빼앗기고 처자식의 끼니마저 지키지 못해 화가 머리끝까지 났던 수탉들의 거센 오열이고 약속이었다. 삼십 년이 넘도록 터지지 못해 내장에서 우열이 되어버린 속울음, 우리 쌀은 점점 누룩이 되어 익어갔다. 천구백사십오 년 맑은 술은 기억의 용해제다. 젖은 기억을 추억으로, 마른 기억을, 추억을 마른 기억으로 만들기도 한다. 맑은 내일이 보인다. 술병을 따 투명한 기억을 따른다. 한 잔에 그녀의 하얀 미소가, 두 잔에 초록빛 목소리가, 세 잔에 혀끝에서 알싸하게 퍼지는 첫 키스의 설렘이 두근거리기도 한다. 한 잔 더 마신다. 눈앞의 현실이 머리를 때린다. 너는 장남이라 하루빨리 기술을 배워 취직해야 한다는 아버지를 밤새 설득했던 어머니의 눈물이 머릿속 구석구석 혈관을 타고 흘러내린다. 꺼낼수록 마음도 하얗게 비어갔다. 다음날 알코올이 날아가듯 추억도 기억도 휘발된다. 술은 기억의 용해제다. 감사합니다.